종종 외국 사람들은 한국에는 도둑이 없고 한국 사람들은 정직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국에서는 물건을 아무데나 둬도 누가 잘 가지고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장소, 카페나 뭐 도서관 같은 곳에서 가방, 노트북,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자리에 두고 자리를 오래 비워도 걱정이 별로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를 기억해봐도 도서관 등에서 잠깐 화장실 갔다 오려는 학생이 옆에 있는 학생에게 실례지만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려고 하는데 제 물건 좀 봐줄 수 있을까요? 이런 부탁을 하고 화장실을 갔다 오는 경우를 많이 보, 보게 됩니다. 다른 누군가가 자기 물건을 가지고 갈까봐 낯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공공장소에 그냥 자기 물건 아무데나 두고 어디를 다녀와도 웬만해서는 그 물건이 그냥 그 자리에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도 어디에나 뭐 항상 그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근데 제가 봐도 신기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내 물건을 다른 사람이 잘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더 정직해서 그런 것이겠죠. 저도 그렇다고 말하고 싶고 정말 그런 것이었으면 좋겠지만 <laughs> 사실 정직해서라기보다는 좀 다른 이유가 있다는 어떤 글을 봤습니다. 보통 한국 사람들은 위험을 감수하기 싫어하는 경향이 비교적 있다고 합니다. 위험을 감수하며 무언가를 얻기보다는 안전한 편을 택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지고 가는 일도 사실 위험 부담이 있죠. 누군가가 내가 가지고 가는 그 장면을 볼 수도 있고, 우리나라에는 씨씨티비가 참 많은데 씨씨티비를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지고 가는 그런 위험을 감수하기보다 안전하게 그냥 손대지 않는 편을 택하는 것입니다. 물론 위험을 감수하기보다 안전을 택하는 것을 정직이라고 한다면 그것도 정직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제가 오늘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또 유튜브 쇼츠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요. 오늘 봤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공공장소에서 남의 물건, 고가의 물건도 잘 훔치질 않지만 한 가지 잘 훔치는 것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뭘 것 같아요? 우산이라고 합니다. 우산. 저도 실제로 자주 경험한 일이어서 공감이 됐는데요. 노트북, 스마트폰 등 고가의 물건도 잘 안 훔치는데 우산은 그렇게 잘 훔쳐간다는 것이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비 와서 우산 쓰고 오셨을 텐데 <laughs> 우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통 어떤 물건이 그냥 그 길에 놓여 있어도 그 물건에 분명 이렇게 주인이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에는 다 주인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준 사람이 임자, 뭐 아이들이 이렇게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건 어린 아이의 생각이죠. 주었다면 잃어버린 사람이 있는 것이고 가능하다면 잃은 주인에게 돌아가는 것이 옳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주인이 없다고 착각하고 그것을 차지해버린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아멘. 이 구절들만 읽으면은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전 전화, 정화라고 말하는 사건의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사건이죠. 누가복음에서는 많이 언급하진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정말 과격하게 반응하셨다는 그런 사실을 말씀합니다. 상을 엎으시고 채찍을 만들어서 동물을 막 다 쫓아내시는 등 그런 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이런 일이 대사장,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의 귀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날 하루의 사건만이 아니라 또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신 예수님을 보니 가만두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날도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그들이 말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이것이 정말 궁금해서, 권위를 누가 준 건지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답을 내리고 찾아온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이런, 이런 일들을 할 권리가 없다라고 말이죠. 그들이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는 저도 잘 이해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 갑자기 어떤 낯선 사람이 찾아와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이런저런 사역들을 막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 같아도 가서 따질 것입니다. 당신은 누구시죠? 다, 지금 당신 뭐 하는 겁니까? 우리 교회에 와서 이런 일들을 왜 하는 겁니까? 당, 당회의 허락은 받았습니까? 뭐 최소한 우리 담임 목사님 허락은 받았습니까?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왜 이렇게 찾아와서 예수님께 따지는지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그래도 이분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인데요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도 당시 그들에게는 아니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마치 이단자, 이단자처럼 인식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로 비유하자면 사이비 교주가 직접 우리 교회에 찾아와서 이런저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런 단체의 일원이 아니라 교주가 직접 와서 말이죠. 예수님을 사이비 교주에 비유해서 죄송합니다. 당시 그들의 인식이 그랬을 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속 시원하게 자신을 밝히시면 좋았겠지만 당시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들이심을 밝히신다고 한들 그들의 마음은 이미 완악해져서 그 말씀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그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것이 그들의 계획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듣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잡히시지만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직 자신을 밝히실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함정 질문에 다시 질문으로 대답하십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은 어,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서로 이렇게 의논하는데요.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그들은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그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며 세례, 요한의 세례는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는 백성들이 그들을 싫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백성들이 그런 이유로 정말 종교, 종교 지도자들을 돌로 칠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문자적으로 정말 돌로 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인기가 없어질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대중의, 그들은 대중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죠. 지금 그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하기에 굉장한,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늘로부터라 하면 왜 믿지 않았냐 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자신들의 인기가 급하락할 것이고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모르긴 뭘 몰라요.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라고 그들은 이미 생각하고 있으면서 대중을 인식해서 대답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정치인들이 곤란할 때 기억이 안 난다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것이죠. 누군가는 기억이 안 난다라고 대답하면 농담으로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왜 기억이 안 나세요? 정치인이세요? 어쨌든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에게 곤란한 질문에 모르겠다라고 대답합니다. 모르겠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왜 그들은, 왜 그들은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의 세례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신 말씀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지 않은 이유는 요한의 세례가 자신들로부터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허락한 것, 허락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들은 스스로 성전의 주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승인하지 않았으니까 요한의 세례는 불법입니다. 그들이 승인하지 않았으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불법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스스로 성전의 주인이 된 것이죠. 비록 그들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라고 할지라도 그들이 성전의 주인은 아닙니다. 사실 그들은 그저 성전의 일꾼들일 뿐입니다. 성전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잘 아시죠? 네, 예수님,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어린아이들이 말하는 것처럼 준 사람이 임자가 아닙니다. 원래 모든 것에는 다 주인이 있습니다. 성전의 일꾼들이 정말 해야 하는 일은 주인이 누구인지 잘 인식하고 주인의 뜻대로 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전의 일꾼들이 스스로 주인 행세를 하면서 오히려 주인을 내쫓으려는 황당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맡기고 타국에 갑니다. 열매가 날 때가 되자 주인이 소출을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냅니다. 농부들이 어떻게 하죠? 종을 두들겨 패고 빈손으로 돌려보냅니다. 주인은 마땅히 농부들에게 소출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월세라고 말할 수 있겠죠. 상가를 빌렸으면 월세를 당연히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처럼 농부들은 주인에게 마땅히 소출을 줘야 합니다. 지금은 그것을 돈으로 대신하지만 당시에는 포도원의 일꾼들은 소출의 일부를 노동의 대가로 자신들이 가지고 소출의 일부는 포도원 주인에게 마땅히 줘야 했던 것입니다.
주인이 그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했던 것이 아니에요. 마땅히 요구할 것을 요구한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주인의 종을 두들겨 패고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주인이 두 차례 더 종들을 보냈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두들겨 패고 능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결국 자신의 아들을 보내고자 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종들을 보내니까 농부들이 말을 안 듣는다고 생각한 주인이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고자 합니다. 주인의 아들은 주인 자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을 보낸다는 것은 자신이 직접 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들은 존대하리라, 존중, 존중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아들을 보냅니다. 어떻게 됩니까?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시작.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아마 이 비유에서 주인에게는 아들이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농부들이 생각하기에 주인의 그 유일한 상속자인 이 아들을 죽이면 포도원이 자신들이, 자신들의 것이 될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제가 참고한 주석에서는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만약 상속자가 없을 경우에 땅이 소작농들에게 돌아가는 것은 당시에 흔히 일어나는 일이었다. 그래서 농부들은 상속자를 죽이고 이제 포도원이 자신들의 것이 될 것으로 생각하며 좋아하고 있었겠죠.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어리석은 착각이었습니다. 상속자인 아들을 죽인다고 해서 주인도 죽게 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주인의 진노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주인이 와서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이 비유를 듣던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라고 했다고 말씀합니다. 비유를 듣던 백성들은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며 그건 정말 비극이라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나 그 비유를 듣고 이를 가는 사람들이 있었죠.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그들은 예수님의 비유가 자신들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잘 이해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주인의 아들, 즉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잘 이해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 주권을 인정하기보다는 여전히 마치 비유의 농부들과 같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지금 비유에서 마치 포도원의 농부들과 같습니다. 그저 성전의 일꾼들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들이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음에도 자신들이 성전의 주인임을 주장하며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연히 크게 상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전이 무엇입니까? 물론 교회도 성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 몸이 성전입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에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너희라는 말이 교회를 뜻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또한 말씀했습니다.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네, 우리 몸이 성전입니다. 우리 몸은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성전, 성령의, 성령의 전입니다. 내가 바로 성전입니다. 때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이 성전의 주인은 나예요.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 성전을 주장하는 것입니까? 내 삶의 주인은 나예요. 나는 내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내 삶에 관여하지 마세요. 방금 말씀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성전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 몸의 주인, 우리 삶의 주인도 마땅히 하나님이신 줄 믿어야 합니다. 더욱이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들여 값을 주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우리는 하나님 것이었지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주인이셨지만 스스로 집을 나가 차로 잡히고 팔린 우리를 하나님께서 또다시 값을 주고 사셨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하고 집을 나간 패역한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진멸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가장 귀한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행위가 무엇입니까? 누군가는 그깟 열매 하나 먹었다고 먹은 것 가지고 너희 하나님은 그러시냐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속 좁은 하나님이시냐고 말이죠. 선악과를 먹은 범죄는 단순히 먹지 말라는 열매 하나 먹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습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껏 누리라는 것이죠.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건 단순히 먹지 말라는 열매 하나 먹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이든지 다 마음껏 누리되 이거 한 가지만큼은 꼭 기억하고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말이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일은 반역이었습니다. 당신은 주인이 아닙니다. 내가 주인을 해야겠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입니다. 다 내 겁니다. 라고 말이죠. 이처럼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였죠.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자신들이 성전의 주인인 줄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성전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자신이 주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성전에서 장사하고 자신들의 뜻을 위해서 율법을 남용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오셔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성전에서 율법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내 몸은 내 것이며 내 삶은 내 것이라는 생각이 우리 본성입니다. 우리에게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죄의 본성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성전의 주인이 아니라 그저 성전, 성전의 일꾼들이었던 것처럼 성전인 내 몸의 주인 역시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내 몸의 일꾼일 뿐입니다. 이런 말이 사실 듣기 좋은 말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자유롭기를 바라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주장하기를 바라고 누군가의 지배를 받는 종이 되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둘 중 하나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든지 그 외의 것의 지배를 받든지.
의의 종노릇 하든지 죄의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의 돌봄을 받든지 강도에게 잡혀 삼켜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란 오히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보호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스스로 주인 행세를 하던 우리 본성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일이 우리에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섬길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선하시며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전능하시고 항상 함께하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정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억압하고 통제하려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과 보호하심 가운데 오히려 참된 자유를 얻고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기를 그렇게 원하십니다. 비록 스스로 주인 행세하는 죄인의 본성을 가진 우리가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일이 쉽지 않겠지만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도 결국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통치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 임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